전국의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수능영어 가이드 송쌤 송주현입니다. 여러분들이 수능영어 1등급 되는 그 순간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장문독해의 풀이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문독해가 어떤 유형의 문제인지 살펴보고 최적의 풀이 전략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문독해는 어떤 유형의 문제일까요? 총 5문제로 구성된 이 장문독해는 첫째, 41번에서 42번형 장문독해와 43번에서 45번형 장문독해의 두 개의 유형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자, 41번형, 42번형 이 두 문제의 장문독해형은 배점이 4에서 5점이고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중간 정도에 해당됩니다. 자, 이 41번, 42번형 장문독해는 24번에 있는 제목 추론 문제와 30번에 있는 부적절한 낱말을 찾는 추론 문제형, 이렇게 두 가지 논술문과 추론문 형태의 두 가지 형태의 혼합형, 복합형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43번에서 45번형 이 장문독해형 세 문제는 배점이 주로 6점이고 이것도 역시 난이도가 높지 않은 중간 정도에 해당됩니다. 자, 이 43번에서 42번형 이 장문독해는 추론문과 설명문의 복합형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43번의 문단 순서, 그리고 44번의 지칭 추론은 추론문 유형에 속하는 것이고, 45번 문제는 일치불일치를 묻는 설명문 유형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유형의 복합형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능 영어 문제 중 가장 긴 장문으로 구성된 이 장문 독해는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최적의 풀이 전략이 될까요? 자, 우선 41번, 42번형 장문 독해의 경우 42번 낱말 부적절 문제를 먼저 해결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42번을 풀다 보면 41번의 제목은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도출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수능형에서 가장 긴 43번, 45번형 장문 독해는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최적의 전략일까요? 자, 먼저 45번 답지를 읽는 것이 순서입니다. 자, 이것은 우선 한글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글의 요지를 신속하게 파악할 수가 있고요. 자, 43번, 44번 문제를 푸는 과정에 이 45번 답이 도출될 수도 있기 때문에 먼저 선행해서 읽는 것이 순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45번 답지를 먼저 읽은 후 43번 문단 순서를 해결하는 것이 순서인데, 이 문단 순서는 36번, 37번의 문단 순서 풀이법을 그대로 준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주어진 글 A를 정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글 A를 읽고 뒤에 이 글 A에 이어질 내용을 추론해 봅니다. 저는 이것을 작가적 관점이라고 했죠. 자, 근데 글 A를 읽으시면서 그 중간에 나타난 지칭이나 45번 우리가 먼저 읽은 답지의 일치 불일치도 함께 꼭 확인하시고 필요한 경우 메모해 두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 과정을 생략하시면 나중에 지칭 추론 문제를 해결하는데 또 다시 반복해서 읽어야 되는 그런 시간적 낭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지칭 추론이나 45번의 일치 불일치는 글 A를 읽는 과정에서 꼭 확인하고 메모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글 A를 정독한 후에 뒤에 이어질 부분을 추론해 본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나머지 글 B, C, D의 앞부분을 읽고 글 A와 가장 부합되는 그런 문단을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글 A와 연결될 글을 결정하셨다면 마찬가지로 그 첫 번째 결정된 그 문단의 하단부를 읽으면서 뒤에 나올 내용들을 추론해보고 이미 읽은 두 가지 문단의 앞부분과 가장 매칭되는 그러한 문단을 다시 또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두 번째 결정된 그 문단의 하단부와 마지막 남은 문단의 연결성 부분을 확인하시고 만약에 자연스럽다면 그것을 정답으로 43번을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43번을 해결하셨는데 이 43번을 해결하는 과정 중에도 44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지칭이 등장하거나 아니면 45번에 일치불일치와 관련된 내용이 있다면 이걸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43번을 먼저 해결했는데 이 44번 지칭 추론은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자, 앞에 43번 문단 순서를 결정하는 중에 우리가 알게 된 지칭들이 있겠죠. 그 지칭을 바탕으로 나머지 지칭들을 확인해 보고 다른 지칭을 추론하시면 간단하게, 간단하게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자, 45번 일치 불일치 문제도 43번과 44번 이 과정에서 우리가 알게 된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이미 답을 얻을 수 있고, 만약에 그 정보로 부족하다면 이 본문의 배치와 45번 답지 배치가 일치함에 착안해서 설명문의 해결 방식과 동일하게 그걸 준용해서 해결하시면 될 것입니다. 자, 이 사례는 너무 장문이어서 제가 사례를 제시하는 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사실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요 풀이 전략만 가지고도 해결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꼭 필요하시다면 제가 요번에 신간 출시한 수능영어 1등급 공부법을 참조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장문 독해의 풀이 전략을 살펴보았고요. 자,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정답을 추론할 수 있는 6가지 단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단서로서 접속사의 풀이 전략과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수능 영어 가이드 송쌤 송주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